아,
아, 뭐 물어봐. 아, 물어봐.
아, 싫어.
어.
하지 마.
욕 안 하려고 <laughs> 이러고 카메라 켜고 하고.
아.
아니, 저번 주말에 친구들이랑 술을 마셨는데 되게 여러 명이서 모인 자리였단 말이야.
어.
근데 한 명이 여우짓을 존나 하는 거야. 자기 돋보이려고 은근슬쩍 막 그러는 거 있잖아.
돌려까기.
어, 맞아, 맞아. 돌려가기.
아, 맞다. 우리 민지 용됐죠. 오빠, 얘 중학교 때 쌍꺼풀 없었을 때보다 지금은 훨씬 이뻐졌어요. 나 민지 눈 너무 갖고 싶다. 민지 어디서 했어, 그거?
응, 응, 응.
얼마야? 이지라는 알면서, 씨발, 오렌지 성형외과 간 거 다 알면서, 150만 원에 한 거 다 알면서,
맞아. 오래됐어. <laughs> 이미 정보 공유 다 했는데.
다 알면서 괜히 일부러 그제 와서. 이거보다 더 쌍년들이 또 가끔 있어.
뭐.
민지 성형 <clears throat> 미안. 다 연출된 작전에 의한 성밍아웃.
아, 개빡쳐.
왜 그러는 거야? 남 성형하는 걸 가지고 왜 그러는 거야?
그니까.
근데 사실 남자들한테는 신경 쓸 필요가 없어. 왜냐면 남자들은 성형했건 안 했건이 중요하지 않거든.
그럼 뭐가 중요해?
지금 상태.
지금 이쁜가 안 이쁜가?
현재 상태가 중요하지 성형을 했건 말고는 남자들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.
어,
신경 쓰지 마세요. 막 뭐 다 같이 밥을 먹어.
어.
근데 아, 배불러. 아, 민지 좋겠다. 민지 직장이라서 바로 화장실 가면 되잖아. 민지 화장실 하루에 3번 가서 좋겠다. 아, 존나 직장 부러워. 나 화장실 잘 못 가.
어, 이렇게 하면 진짜 모르겠다.
족같은 거지. 그냥 남자애로 하여금 얘 똥 잘 싸는 여자애. 그냥. <laughs> 그 얘기를 왜 하냐고. 나 똥 잘 싸는 걸 왜 여자들끼리의 비밀을 왜 남자들한테 왜 오픈하냐고.
그러니까.
아, 민지 좋겠다. 시원시원하게 트름 잘해가지고. 나 트름 못한다. 나는 어떻게 해, 트름? 같아. 트름을 왜 못해, 이씨. 목을 쳐버려. 그냥 트름을 해. 이렇게. 또 있어. 남자들한테 칭찬하는 척하면서 까는 고단수들이 있어.
아, 인정.
뭐라고 칭찬하냐면, 우리 민지 너무 통통하니 귀엽지 않아요?
어,
아, 나 민지 너무 귀여운 것 같아. 볼 때마다 너무 통통해. 자기는 막 딱 달라붙는 옷 입고 와가지고.
어.
재수없는 년.
나도 좀 살쪄야 되는데 막 이러면서.
그러고 나서 분명히 단체 사진 다 같이 찍었을 거 아니야.
찍었,
그런 여자애들 특징이 뭔지 알아? 남 얼굴 신경 하나도 안 쓰고 지 이쁜 것만 올리는 게 특징이야. 그년, 아니, 그 여자분들의 특징은, 근데 일부러 약간 일부러 그러는 것 같기도 해.
응. 어, 맞아, 맞아.
포토샵을 내 얼굴 포토샵 하면서 남의 얼굴을 <laughs> 내 얼굴 이렇게 깎으면서 남의 얼굴 늘리는 것 같아, 일부러.
밀어. 이렇게 늘려.
왜 그러냐. 그런 지지배들이 이런다. 안 올리면 쪼잔한 애 만드는 것처럼 말하는 거.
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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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래갖고 민지 이거 너 너무 이쁘게 나왔는데 괜찮지? 이렇게.
응, 어, 맞아, 맞아.
괜찮지? 괜찮아? 가 맞지?
<laughs>
괜찮지? 이런 쌍년인 거지.
왜 너무 귀여운데? 막 이러고.
응.
근데 나 좀 그렇지 않아? 너 너무 귀여워, 너무 사랑스러워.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.
괜찮아, 괜찮아. 그런 애들은 누군지 알아? 내 전 여자친구들. 내 얼굴 신경 쓰지 않지. 지네 얼굴만 이쁘면 된대.
아, 남자친구는 괜찮지.
그치?
항상 최종본은 공유합시다. 올리기 전에.
<laughs> 맞아요.
그리고 통보가 아니고 물어봐야 돼. 이거 올려도 될까? 나 족같아 잘라줘 이러면 잘라줘야 될 거야.